안녕하세요. 중국과 함께 사는 길을 평생 연구하는 한중 다문화 가정의 차코페페입니다. 예, 오늘은 마라탕이라는 하나의 이 주제를 가지고선 한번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하고도 한번 공유를 해봤으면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. 네, 제가 이제 코로나도 많이 좀 줄어들고 하면서 한중 간의 교류가 늘다 보니까 사실은 저도 종종 한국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다니다 보면 정말 놀란 게, 저도 그래도 거의 4년 가까이 한국을 못 들어가다가 이제 가보니까 한국의 마라탕 그 음식점이 엄청나게 많아졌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좀 제 입장에서 눈에 띄는 변화였습니다. 주변에 여쭤봤더니 마라탕이 인기가 많대요, 요즘에. 뭐 웬만하면 마라탕을 먹는다고 그러더라고요. 자, 그런데 재밌는 거는 요새 한국의 젊은 분들이 되게 좀 반중 심리가 제가 좀 강하다고 들었거든요. 그런데 또 마라탕은 되게 좋아하신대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야, 이거 재밌다. 이게 확실히 사람 생각하는 거하고 혓바닥하고 별개다. 이런 생각을 좀 하거든요. 중국말에 매국노도 자기 나라 음식 좋아한다는 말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는 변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. 맛과 관련된 거. 그런데 제가 보니까 한국에서는 마라탕을 국물을 끝까지 다 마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경악을 했습니다. 이게 많이 문화가 다르구나. 그리고 아마 우리나라 이제 특유의 어떤 프랜차이즈 시스템, 그 다음에 배달 문화 이런 거하고 좀 결합이 되고 있지 않은가 해가지고, 자, 그러면은 실제 중국 현지에서 마라탕을 쭉 먹으면서 <laughs> 살아왔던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이게 마라탕이 좀 어떻게 다른가, 그 다음에 중국 마라탕은 어떤가, 그런 거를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거를 <laughs> 제가 이렇게 좀 영상으로 갖다가 <laughs> 보면서 보여드리면 좋은데, 그만한 설비가 없어요. 제가 차코페페가 너무 영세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미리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이 마라탕이라는 게요, 사실은 훠궈라고 불리는 중국식 샤브샤브에서 비롯해요. 그리고 이 훠궈 중에서도 이제 사천식 훠궈가 있거든요. 또 이걸 사천이냐 쓰촨이냐 종칭이냐 이렇게 나누는 것도 조금 좀 애매해요. 종칭 사람들은 쓰촨 훠궈 보고선 뭐 담백하다고 그러거든요. <laughs> 무서운 사람들이에요, 아주. 아무튼 근데 아무튼 사천 쪽에 있는 훠궈에서 나왔다. 그리고 이것이 이제 나오면서 사천성의 이 성도, 수도라고 할 수 있는 정두라는 곳이 있습니다. 정두. 거기에서 처음에 마오차이라는 이름으로 나왔습니다. 이름이 뭐냐면 이거렌더 훠궈, 혼자서 먹는 훠궈다. 그래가지고 마오차이라는 이름으로 나왔어요.
나중에 이제 마오라고 쓰는데 원래 글자는 그 털 모자 위에다가 이게 풀초 그 둘을 달아가지고 마오라고 읽는 글자였습니다. 자, 마오라는 글자는 무슨 뜻이냐면은요, 여러 가지 식재료를 갖다가 이렇게 그 펄펄 끓는 데다 넣어가지고 섞어가지고 끓여서 익힌다 이런 뜻이에요. 근데 이게 나중에 이제 글씨가 변하면서 마오차이로 변하거든요. 근데 요 마오차이가 이제 좀 전국으로 널리 알려지면서 이름이 마라탕이라는 이름이 또 하나가 붙었습니다. 예, 제가 이게 좀 빠르게 설명을 드린 감이 있는데 이 안에 지금 상당히 많은 내용들이 있거든요. 뭐냐면 중국은 이렇게 조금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전국 각지에 수많은 요리들이 있는데요. 요리들이 가만히 있지 않고 계속 발전해갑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특정 지역의 어떤 요리가 가끔씩 유명해질 때가 있어요. 한번 이렇게 유명세를 타면은요, 예를 들어서 어느 어느 저 멀리 사천성에 있는 무슨 요리가 맛있댄다. 근데 우리 동네 아무도 그걸 안 팔아요. 자, 그러면 제가 갖다 팔지 않겠습니까? 자, 요런 식으로 요리가 전국구가 되는 요리가 발생을 합니다. 그 지방 로컬에서 센 요리가 있다가 전국구가 되는 요리가 있는데, 전국구가 되면서 본래의 맛을 조금 잃어버려요. 왜냐하면 현지 사람들이 좋아하는 맛을 다른 전국구의 중국인들이 다 좋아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제가 봤을 때 이제 가장 좀 드라마틱한 예가 사천 요리가 아닌가 싶어요. 제가 봤을 때는 중국 모든 지역마다 자기 특유의 사천 요리가 다 있어요. 자, 뭐냐면 사천이라고 얘기를 하면 우리나라도 벌써 생각이 빨갛고 매울 것 같잖아요. 근데 실제로 사천에 가서 음식을 드시면 매운맛이 별로 안 납니다. 그 기름의 맛을 갖다가 그 마라 베이스인데 그 기름 맛을 굉장히 깊이가 깊어요. 그래서 되게 흉내내기가 어려운 그런 맛의 깊은 경지가 있는데 그거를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서는 그냥 맵게 하는 거예요. <laughs> 약간 요런 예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다시 이제 이게 마라탕으로 돌아와서, 마라탕도 원래 쓰촨 정두 지역에서는요, 매운맛도 있지만 얼얼한 맛, 그 다음에 뭐 소고기 국물 맛도 있고 뭐 심심한 맛도 있고 별의별 맛이 다 있어요. 근데 다른 전국구가 되면서 이름이 마라탕으로 변했잖아요. 그러면 마라 맛이 더 이 사람들한테 인상적이었다는 거죠. 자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라탕 집들이 중국에도 참 많고요. 중국 마라탕 집은 이제 시스템은 한국이 거의 비슷하게 가져간 것 같아요. 근데 혼자 가서 먹기 좋고 뭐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.
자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 현지하고 한국 현지하고 조금 마라탕에 약간의 차이는 있다. 아마 이제 중국 이 마라탕을 좋아하던 중국인 유학생들이 이제 한국에 이제 거주를 하면서 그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마라탕이 처음에 생겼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. 한 2000년대 정도부터 서울 대림 쪽에 가면 그런 게 있었거든요. 자, 근데 이제 지금은 굉장히 한국에서도 나름대로 전국구가 되고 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우리나라 마라탕을 조금 이제 제가 한번 가서 경험을 해봤더니, 뭐 제가 경험한 곳이 전부 다는 아니겠죠. 그런데 일반적으로 맛이 굉장히 조금 중국 거하고 많이 달랐어요. 많이 다르고, 아무래도 국물을 먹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지 마라탕이 맛이 되게 좀 먹기가 뭐랄까 좀 심심하다고 그럴까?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. 중국 쪽은 맛의 폭이 훨씬 더 다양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집어넣는 식재료도 이제 중국이 훨씬 더 많았는데 아마 이제 한국이 조금 가격이 비싸거나 이런 거가 고려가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. 네, 이 마라탕의 현상을 보면서 제가 나름대로 또 희망도 되게 느끼고 또 한편으로는 한계를 느끼기도 했습니다. 자, 그런 부분들을 조금 말씀을 드려볼게요. 우리나라가 이제 제가 제일 경계하는 게 뭐냐면, 뭐 중국 거는 무조건 싫고 미국 거는 무조건 좋다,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저는 되게 좀 경계해야 될 자세라고 보는데, 얼마나 실리적으로 잘 받아들였습니까? 먹어봤는데 괜찮다. 그러면 <laughs> 우리도 만들어 먹으면 되는 거잖아요. 그게 어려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? 중국 사람들도 한국 요리 맛있는 거 있으면 그대로 해 먹거든요. 자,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실리적으로 받아들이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국제관계가 너무나 중요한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이런 자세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자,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이제 고춧가루 같은 거 있죠. 일본에서 온 거 아시죠, 여러분? 고춧가루가 오기 전에는 김치를 산초로 만들어 먹었답니다. 중국말로 화자오라고 하는 산초. 근데 이제 고춧가루도 우리나라가 이제 한국화를 시킨 거죠. 짜장면도 대표적인 케이스죠. 원래 산동 짜장면인 거를 굉장히 한국화가 됐던 것이고, 또 대표적인 게 이제 서양 요리인 치킨. 치킨을 가지고 우리 별짓을 다 했어요, 진짜. 이런 뜻이, 마라탕도 그 길을 걷고 있다고 볼 수 있지 않은가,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. 다만 제가 느끼기에 조금 한계로 느껴지는 건 뭐냐면, 그냥 마라탕이 된다더라, 그러니까 너도 나도 따라서 해보자 라는 식의 느낌도 확실히 있었습니다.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마라탕을 통해서 내가 한번 이 뼈를 한번 묻어보겠다, 내가 마라탕의 명인이 <laughs> 한번 돼보겠다, 뭐 이런 접근은 아닌 것 같아요. 예, 그냥 뭐 잘 팔리는데 이거 해볼까? 뭐 언제 또 못 팔리면 또 뭘로 바꿀까? 약간 요런 느낌. 그래서 약간 붕 떠 있는 듯한 그런 부분은 있는 것 같아서 그런 거는 솔직히 좀 아쉬웠습니다. 제가 이제 한국하고 중국 왔다 갔다 하면서 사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요, 이게 우리나라하고 중국의 관계가 예전보다 이제 많이 좀 복잡해진 것 같습니다. 복잡해진 것 같은데요. 주로 이제 어떤 부분이 그러냐면 정치, 외교, 경제 부분이 좀 많이 그런 것 같아요. 거기는 서로 이제 고려해야 될 것들도 많고 변수들도 많아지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쉽게 단순하게 접근하기가 어려운 구조로 가는 것 같습니다. 한편 이러한 그 민간의 교류 있죠. 서민들끼리의 교류 이런 거는 점점 더 내용이 성숙해지고 풍부해지고 더 자연스러워지는 것 같습니다. 한국 사람들도 중국의 것을 더 이렇게 편하고 쉽게 접하고 또 필요한 게 있으면 받아들이는 것 같고요. 중국에서도 반대 방향으로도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중국에 살면서 자주 느끼는 게요. 예전에 우리 드라마 중에 응답하라 1988 있었잖아요. 그때 나왔던 한국의 모습은 중국 사람들한테 너무나 매력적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한국 음식점은요, 그 80년대 그 컨셉이 너무나 인기가 좋아요. <laughs> 우리나라에는 없는 건데, 자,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 양국 서민들 간, 국민들 간의 어떤 이런 교류는 훨씬 더 자연스럽고 깊어지고 있지 않은가, 그런 생각도 많이 해봤습니다. 네, 마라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선 한번 내용을 준비를 해봤고요. 예, 우리 차코페페 그 <laughs> 촬영 장비와 기술의 열악함으로 인해 이 마라탕을 한 그릇이라도 <laughs> 여러분 눈앞에 보여드리고 말씀을 드리지 못했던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항상 시청을 해주신 구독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